어, 이천사 년도에 일본에서 어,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영화가 개봉했습니다. 어, 이 이야기는 일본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토대로 만들어진 것으로 이 네 명의 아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 없이 엄마와 함께 살던 아이들이 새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 이사할 당시 엄마는 큰아이 하나만을 데리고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모두 짐가방 속에 들어가서 짐짝처럼 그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이유는 집주인이 두 명 이상은 받을 수 없다는 입주 조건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엄마는 그런 식으로 집주인을 속이고 이사를 한 것입니다. 이사를 끝낸 후 엄마는 아이들에게 규칙을 정하며 그대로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 규칙이란 다름이 아니라 절대로 시끄럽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과 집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아이들이 떠들다가 그 집에 아이들이 많다는 것을 주인이 알게 된다면, 혹은 아이들이 집 밖으로 나갔다가 주인에게 발각된다면 그 집에서 쫓겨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규칙 때문에 아직 어린아이들은 집 안에서 그야말로 죽은 듯이 지냅니다. 그러던 중에 이 엄마가 가출을 해버립니다. 아이들을 버린 것이지요. 남겨진 아이들은 집 근처 마트 쓰레기통을 뒤져서 유통기한이 지난 도시락으로 생계를 유지해 나갑니다. 그러던 중에 막내가 방 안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아이들의 외로운 살아남기가 이어집니다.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감독이 말하고자 했던 것은 그 제목처럼 버려진 아이들이나 혹은 노인들, 그리고 이웃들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아무도 모른다. 즉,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웃에 누가 사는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누군가 나의 삶에 관심을 갖는 것도 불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백만 부가 팔리고 유럽 십사 개국에서 번역 출간된 이 요제프 키르쉬너가 지은 이기주의자로 살아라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모든 사람은 이기주의자다라고 단언합니다.
그는 우리 모두 한 배를 타고 있으니 자신을 생각하지 말고 남을 배려하라. 남을 도와야 너도 도움을 받는다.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미루어라. 이런 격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들을 복종시키려는 사람들이 지어낸 허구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그리고 결정을 내릴 때마다 항상 거리낌 없이 그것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질문을 던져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에서 세상의 기준으로 잘 살기 위해서라면 이기주의로 사는 것이 어느 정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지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성탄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 성탄절은 주님의 관심과 사랑을 증명하신 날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곳곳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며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그들의 신음을 들으셨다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모두가 자신만을 바라보는 시대 가운데에서도 늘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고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성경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증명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깨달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사랑하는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 전부를 내어주신 사건입니다. 자기를 조금도 생각하시지 않으며 오직 사랑하는 우리를 위해 전부를 내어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탄절을 맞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자기를 내어주신 그 사랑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사랑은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맞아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드려야 주님이 기뻐하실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무엇인가를 드린 사람을 떠올리면 두 여인을 먼저 떠올릴 수 있습니다. 두 렙돈을 드린 가난한 과부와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어드린 여인입니다. 두 여인의 공통점은 자신에게 있어 가장 최선의 것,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저도 이제 자녀를 키우면서 윤희를 통해 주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늘 생각하게 됩니다. 윤희가 저를 닮아서 그런지 승부욕이 참 강합니다. 이 아빠와 장난을 치거나 게임을 해도 이 웬만하면 자신이 졌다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다가 지더라도 이 다시 하자고 해서 꼭 이겨야 합니다. 그런데 윤희가 좋아하는 게임 중에 포켓몬 카드놀이가 있습니다. 이 포켓몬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몬스터들이 그려져 있는 카드인데 카드마다 이 괴물들, 몬스터의 능력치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서로 높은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죠. 그래서 윤희가 카드를 나누어 가질 때면 어떻게든 힘이 센 카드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이제 사촌 현이네서 놀다가 현이가 이제 포켓몬 카드를 몇 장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윤희가 신이 나서 카드를 가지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카드를 한 장씩 보여주면서 물어보는 겁니다. 아빠, 이건 얼마나 세? 이거는 얼마나 강력해? 그러면 제가 적혀있는 숫자를 가르쳐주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제일 세? 이건 좀 약해. 그렇게 한참을 물어보더니 가장 좋아 보이는 카드 다섯 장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거 아빠 가져. 어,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 카드를 가지고 이 자기가 이기고 싶어서 물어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실 저에게 포켓몬 카드는 뭐 그렇게 크게 필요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윤희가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다고 생각하니 아, 순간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있어 최고의 것을 드린다면 주님께서도 참 기뻐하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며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 모든 만물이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어떤 것도 하나님이 말씀만 하시면 있을 수 있고 말씀만 하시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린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최선의 것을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최선의 예배를 드리십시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지는 상황 가운데 예배를 포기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와 같지 않다 보니 조금씩 소홀해지고 아니면 시간을 지키지 않고 편한 시간에 드리거나 예배를 아예 드리지 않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드려야지 하다가 결국은 넘어가는 것이지요. 하지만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하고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최선을 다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중세 전승에 따르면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전승을 바탕으로 헨리 밴 다이크 목사님이 네 번째 동방박사라고 하는 동화를 지었습니다. 이 네 번째 동방박사의 이름은 알타반이라고 합니다. 알타반은 예물로 사파이어, 루비, 진주를 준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지요. 약속 장소로 가던 중 열병으로 죽어가는 유대인 병자를 만나게 됩니다. 알타반은 여기서 기도합니다. 당신을 뵙기 위해 저는 이 사람을 지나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을 돌보면 저는 당신을 만날 길이 늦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알타반은 그냥 가지 않고 그 환자를 끌어 언덕에 등에 대게 하고 물과 귀한 약을 부어 상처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치료비를 위해 사파이어를 쓰고 말았습니다. 다시 서둘러 베들레헴에 도착했지만 이미 동방박사와 예수님은 떠나고 말았습니다. 허망한 마음을 달래며 한 여인이 아기와 함께 사는 집에 잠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로마 병사가 들이닥쳤습니다. 헤롯이 모든 어린아이를 죽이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집에 숨어 떨고 있는 여인과 아기를 뒤로하고 알타반은 군인, 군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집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 청옥을 주겠소. 군인은 청옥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알타반은 포기하지 않고 새 왕을 찾아 헤맸습니다. 삼십삼 년이 지난 어느 날 십자가를 진 한 청년을 보게 됩니다. 알타반은 자신이 찾던 아기 왕이었음을 짐작, 직감했습니다. 마지막 예물인 진주로 그의 목숨을 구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그때 빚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는 한 소녀를 만나게 됩니다. 살려달라고 외치는 소녀를 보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진주는 저 사형을 당하는 왕을 위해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소녀를 위해 이 진주를 쓰면 왕은 죽고 맙니다. 고민하던 알타반은 결국 진주를 사용해 소녀를 속량해 주었습니다. 이제 알타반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알타반은 멀리서 예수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땅이 흔들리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기와 하나가 떨어져서 알타반의 머리를 치고 말았습니다. 떨어진 지붕 타일에 맞아 쓰러집니다. 그리고 결국 숨을 거두는 순간 하늘로부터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늙은 알타반은 힘없이 입술을 들먹거리고 있었습니다. 언제 제가 당신이 배고플 때 음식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드렸으며 병들었을 때 돌보아 드렸습니까? 저는 당신을 뵙지도 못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행한 것이니. 창백했던 알타반의 얼굴이 기쁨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으로 불림받아 올라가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중세시대 전승을 바탕으로 만들어지신 것이기 때문에 이 역사적 사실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성탄의 의미를 잘 전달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내어줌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한다면 그것이 주님께서 받으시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점점 더 메마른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아무도 모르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완전한 주님의 사랑을 먼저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그 사랑을 돌려드리십시오. 온전히 예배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최고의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작은 자를 사랑하고 돌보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십시오. 오늘 하루 특별한 성탄절이 아니라 성탄절의 정신을 가지고 날마다 사랑받고 날마다 사랑하십시오. 그렇게 날마다 주님 안에서 기쁨과 은혜 가득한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